현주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저를 두고 멤버들이 다 가서 <laughs> 숙소에 혼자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
와.
Okay.
제가 네, 다리 때문에 걷는 게 조금 불편해서 좀 느렸거든요. 회사까지 가는 게 너무 멀었는데 매니저님이 뿡 가버리셔가지고 제가 회사에 가서 회사에 있는 전화기로 전화를 드려서 그래서 샵까지 갈 수 있었어요. 그래서 회사에 갔는데 불이 다 꺼져 있어서 무서웠어요.
아. 그렇죠.
Oh, okay. So Somin, she's a leader.
이런. 여기서 찍고 있어. 어떡해요.
안녕하세요.
어이구. Let's go.
어이구, 이거 무슨 일이야?
왜 그래 네가 내게 다가올 때부터 알고 있었어 yeah. You can never love me, love me. You can never call me up. 왜 그래 이제 내게 말을 해줘 먼저 진심이라고 빨리. You can never love me, love me. You can never.
9시가 정각입니다.
왜 그래 네가 내게 다가올
9시가 정각입니다.
회사까지 가는 게 너무 멀었는데 회사까지 가는 게 너무 멀었는데.